안녕하십니까. 오늘 서두에 한번 이런 말을 해봅니다. 여러분들 십계란 영화를 보신 분들이 안 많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의 노예 생활하다가 모세라는 지도자에 이끌려서 그 홍해의 기적을 체험하고 또 이제 광야 생활 거치고 그 시내산에서 또 생활하는 그런 모습들 속에서 모세가 그 영화를 보시면은 모세가 그 타는 떨기나무 가운데 나타나시는 하나님이 말씀한 음성을 듣지 않습니까? 이곳은 거룩한 땅이니 holy place니 take off your shoes, 너 신을 벗어라. 그 신이란 단어가 참 재미있죠. 영어로 sin, 영어로 신은 SIN, 죄를 가리키고 한국말로는 신는 신발의 신도 있고 또 이 땅에서 우러러보는 또 하늘의 신도 있고 이런 건데 또 신이라는 것이 영어 spell을 보면 SIN이잖아요. 그래서 사탄이 그 안에 그 신이거든요. 사탄, S, in, 그 안에. 우리 자동차 넘버가 같은 경우에 4444번, 예를 들어 6464 그러면은 육군사는 64가 아니고 624 죽고 또 6이 죽고 6464 뭐 이렇게 또 이렇게 이제 뭐 이렇게 해석하듯이 그리고 신이 보면은 SIN, in 안에 사탄이 있는 것이 죄거든요. 중국의 문자 속에서는 죄라는 단어가 짐승으로 형상화되어 있잖아요. 상형 문자가 되어 있고 그런데요. 또 중국의 문자들을 계속 이래 보면은 그 문자 안에는 벌레들이 있고 동물들이 있고 그렇잖아요. 거기서 많은 또 여러분 영감을 얻을 수도 있고 이게 다 이제 어느 곳에 몰두하다 보면 그 보이는 맥이 있어요. 자, 그러면 그 하나님이 모세에게 너가 서 있는 곳은 holy place니 take off your shoes, 네 신을 벗어라. 그리고 한국에서는 신은 발에 신는 신, 또 우러러보는 신. 그 신이라는 의미 속에서는 신발이라는 의미 속에서 뭐냐면은 갖고 있는 너의 여정 속에 갖고 있었던 개념 버려라 이거죠. 새롭게 받아들이는 것을 종교적으로 영적으로 그래 호흡이 따라가는 거죠. 이제 그런 건데요. 제가 이 말씀을 왜 서두에 이제 드리는가 하면은 이 사탄이라는 영어 단어가 있는 걸 아시잖아요. 어떤 의미인지. 근데 우리가 조금 발음을 한국말로 하면 사탕, 달고, 달고, 달콤하고, 단 것은 삼키기 쉽고 이런 이야기죠. 자, 그러면은 오늘날 이 한국 사회에 이 PPP, Private Placement Program이 많은 이익을 가져오고 또 많은 human 프로젝트를 할 수 있는 이런 기반 위에서 아주 높은 그 고수익을 가져오는 프로그램이거든요. 제가 이 강의에서 말씀드린 이거는 invitation이 없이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제가 오늘 강의의 제목을 Street PPP의 함정은 이러합니다. 여러분들이 누가 다가와서 PPP를 이렇게 들어가면 수익을 올리서 유도한다면은 그건 Street PPP예요. 파이터도 street fighter가 있듯이 길 위에 선 PPP다. 그것은 여러분을 함정으로 유인하게 되고 그것이 또 잘못된다면은 여러분들은 일생을 두고 커버할 수 없는 낭패에 빠지게 됩니다. 뭐 앞으로 기회 있을 때마다 그 예를 들겠지만은 지금 한국 사회에 가장 뭐 자산운용사도 관련되고 다 이렇겠죠. 근데 가장 문제점이 뭐냐? PPP를 접해보지도 그리고 trading platform 안에서 계약서를 만져보지도 못한 사람들이 PPP를 유인하거든요. 그것이 뭐냐? 한국에 있는 은행에 여러분들의 자금이 있으면은 그것을 Block fund를 block시키는 거죠. 당신의 자금을 100만 이러다 뭐 100억이 있으면은 10억이 있으면은 그것을 block시켜 가지고 그것을 MT799, MT799은 자산이 이동이 된다는 보증을 먼저 advice 해주는 것이거든요. 그 일반인들은 760만이 이렇게 뭐 자산이 이동이 된다 생각하시는데 안 그렇습니다. 뭐 나이지리아의 같은 경우에 BLCO, Bonny Light Crude를 취급할 때를 보면은 보통 7.33, 원유 같은 경우는 7.33톤이 그러니까 7.33 배럴이 한 1톤 정도 되잖아요. 이제 그래야 되는데 200만 배럴, 200만 배럴에서 보통 일반적으로 100 million, 그러니까 1억 불이죠. 1억 불에 MT799 Block fund를 줘요. MT799 Block fund는 비록 여러분들의 한국에 있는 계좌에 묶여 있고 움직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이것을 활용하는 사람이 어떤 계약서상에 위배를 했을 때는 바로 followed MT7 직수입니다.
여러분이 모르는 사이에 여러분들은 움직이지 않는다는 여러분의 Block 펀드 자금이 사라지게 되죠. 그래서 작금에 보면은 PPP를 들어갑니다. 이제는 한국에 있는 은행에 있는 원화를 가지고 달러 표기를 하든지 그래가지고 799로 block을 시키세요. 그리고 block이 되면 이걸 MT799로 우리에게 주면은 우리가 letter of authorization을 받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보장하고 이렇게 한다. 이렇게 이제 광고를 하는 회사와 사람들이 있어요. 이것은 전부 다 solicitation 걸려요. 의사가 길거리에 서서 우리 병원에 오십시오. 제가 수술하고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은행원이 길거리에 서서 우리 은행에 오십시오. 우리가 여러분의 돈을 증식시켜 드리겠습니다. 변호사가 길거리에서 오십시오. 여러분의 송사를 우리가 맡게 하는 것과 똑같은 것이다. Solicitation이 걸린다. 자, 그러면 왜 그 사람들은 그러한 짓을 하느냐? 모르는 여러분들에게 욕심을 일으켜요. 욕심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의 결과는 사망이잖아요. 이 PPP라는 것을 정확하게 모르고 PP의 진실을 정확하게 모르고 invitation 없이 함부로 PPP를 건드리다가는 그 욕심이 잉태하는 거거든요. 그 욕심이 잉태해서 여러분이 평생 여러분의 펀드를 잃어버리고 낭패를 당하는 정말 펀드의 사망에 이르는 지경에 갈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광고를 합니다. 말을 합니다. 유인을 합니다. 어떻게? 여러분의 자금이 안전합니다. 여러분 은행에서 block을 시키고 그것을 799로 보내주세요. 그럼 우리는 PPP에 들어갑니다. 그 새빨간 거짓말이거든요. PPP에 들어간 사람 cash가 들어가고 내가 SBS를 갖고 있고 invitation에 대해서는 facilitator한테 의논을 해가지고 여기에서 cash를 시키든지 LTV에 따라서 시키든지 아니면은 facilitator가 소개해주는 asset management하고 contract를 해가지고 거기서 cash를 해가지고 이제 들어가는 것이거든요. Leasing SBA 같은 보통 70%, 그 다음에 Monitise는 90% 아주 prime bank고 보통 leasing SBLC하고 monetizing SBLC, purchase SBLC 차이는 20% 정도 그게 이제 등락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오늘 드린 말씀은 요점은 무엇이냐? 여러분의 펀드를 여러분의 은행에서 block해가 799를 보내는 것은 어떠한 목적이냐는 거, 어떠한 계약 여러분 아셔야 돼요. 그걸 모르고 여러분이 letter of authorization을 해드리게 되면은 그것을 받은 사람들은 이제 여러 사람한테 받을 거 아닙니까? 한국의 사람도 받아가지고 그것을 자기들의 크레딧으로 만듭니다. 자기들의 크레딧을 만들어 가지고 자기들이 SBLC를 만들어 가지고 trading platform을 놓고 한다지만 이 사람들이 모르잖아요. facilitator 모르고 경험이 없고 한 번도 SBLC를 받아보는 해본 사람들이 아니거든요. 외국인에 조종되는 한국인이거든요. 그러면 이 사람이 지고 어떻게 됩니까? Trading 문을 두드리지를 못해요. 여러분의 재산은 여러분이 모르는 사이에 block fund가 되어 credit화가 돼가지고 이 SBLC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때까지 여러분의 자산은 SBLC의 fund history에 들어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굉장히 조심하시고 block fund MT799을 보내가지고 PPP에 들어간다는 것은 거짓말이죠. 왜냐? 차라리 그분들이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의 MT79 block fund를 주세요. 제가 SBLC를 내 크레딧 만들어 SBLC를 만들어 가지고 cash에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 또 이 상황이 달라지겠죠. 그렇다 이건 solicitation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까지 말씀드리고 또 다음 기회에 문제점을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